더 이상의 메카 탑승은 거부한다. 마르파의 하드 캐리가 시작되는데 엑소시스터 카르마엘 등장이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엑소시스터 마르파의 타락 형태이자 엑시즈 카드인데 엑시즈 소환 시 턴의 end phase 덱묘지 제외 상태인 엑소시스터 마법 함정 한 장을 세트하는 효과와 상대의 효과 발동에 대해 엑시즈 소재를 전부 사용하여 상대의 효과를 상대 묘지에서 카드 한 장을 상대에 해놓는다로 바꾸는 효과 변경 permission을 가지고 있고, 이중 엑시즈 소환 효과는 end phase라는 다소 느린 타이밍을 가지지만 필드에 세트하기에 우라라를 피할 수 있으며 발동 효과는 어드밴티지를 챙기면서 상대를 견제할 수 있는 강력한 효과이지만 이 텍스트상 일반 마법이나 함정에 발동하기에 지속이나 속공에는 주의가 필요한 효과입니다. 그래도 꽤 괜찮은 카드라고 생각하는데요. 사기 카드는 지금부터입니다. 같이 등장한 바트마테르는 무려 각각의 효과를 전부 사용할 수 있는 지속 마법이며 엑소시스터 몬스터 서치와 추가 소환, 묘지 이동에 반응해 상대가 스스로 묘지 카드를 제외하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묘지의 제외뿐 아니라 엑소시스터의 변신 트리거를 기동, 서치의 소환까지 되는 카드라니, 엑소시스터 다들 준비는 되셨나요?